맞아요. 지금은 좀 재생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기적으로 관리받는 것들 아니면 이번에 관리 도전기 정도 해가지고 몇 가지 제가 관리받는 것들을 한번 담아봤어요. 재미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피부과 갑니다. 오늘 아는 분이 추천해준 피부과 가기로 했는데 어떤 시술 받을지는 가서 한번 상담 받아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네.
유튜브도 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신경 많이 쓰고 이런
어, <laughs> 도전.
이거. 네.
쪽에 넣으시고요. 그 보관함에 짐 보관하시고 신발 벗으시고 한번 누워보실게요.
네. 네.
여드름 그리고 항노화 이런 게 좀 좋거든요.
음, 네.
일단 저희 라라필 총 이 단계로 해서 필을 도포를 할 거고요.
네.
이거 다른 필이랑 좀 다르게 이거는 피부 각질을 벗겨내는 게 아니라 조금 채워준다고 그렇게 간단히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네.
이거 하고 나면 얼굴도 약간 반질반질한 그런 느낌 들거든요.
음, 리프팅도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음.
지금은 좀 재생 모드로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요. 피부 좀 붉은 거라 조금 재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관리 다 받고 너무 배고파서 밥 먹고 갈게요, 저는. 오늘 제가 받은 시술은 라라필이랑 엘디엠, 온다 리프팅이라는 걸 받았는데 라라필은 약간 미백 느낌이었고 솔직히 엘디엠이랑 온다 리프팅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피부과 와서 피부 시술을 처음 받아봤어요. 아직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설명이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 뭔가 정돈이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온다 리프팅도 주기적으로 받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받은 거는 오늘 하나도 안 아팠어요, 전부. 그래서 무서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오늘 만족스럽습니다. 효과는 제가 좋으면 다시 얘기해드릴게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브왁이랑 두피 스파를 받을 거예요. 머리가 너무 건조해서 한번 받아보려고요.
음. 언제 줬지?
계속 생리가 불시에 해가지고 못 왔어요, 며칠.
아,
오랜만에 하니까
아프죠? <laughs> 아니, 좀 아파요? 응. <laughs>
웃음이 나오네.
좀 아플 때 오긴 했어. 아플 것 같아. 언니 한 번씩 집에 와요?
엄청 가끔 와요.
아, 요즘 비행기 사고 너무 많이 나서 걱정이다.
맞죠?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응? 가르마.
그 릴스 터졌을 때 이때 머리가 진짜 예뻤어요. 레이어드가. 머리 예쁘다고 다 어디서 했냐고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
왜 안 오지?
부산이라서?
아, 진짜.
음, 제가 서울 사는 사람이라고 많이 착각하더라고요.
확실하게 어필하세요. 나는 경상도 여자다. 그래서
근데 이제 거의 아시는 것 같아요.
저거를 가면, 저 때도 내가 그때 기억하기로는 층을 안 냈어요.
많이 안 냈었어요.
왜냐면 많이, 많이 안 내달라 해가지고.
맞아. 머리 묶일 정도로 해달라고 했었어. 색깔 좀 비슷한데요, 은채랑?
음, 마르면 훨씬 더 잘 보이고.
<laughs> 맞죠?
어.
오늘 하루 종일 거울 볼 것 같은데요.
음. 진짜 근데 다른 사람 같다.
맞죠?
어.
적응 안 돼. 완전 은채 머리색이잖아?
진짜 홍채 튀어나온 것 같은데.
똑같다.
<laughs> 어, 분위기 완전 찹쌀인데.
<laughs> 적응 안 돼요.
금방 적응할 겁니다.
카메라에 잘 보이려나, 색깔이? 좀 더 잘라볼까요?
음, 좀 더 잘라볼까?
엄청 크다.
아, 가봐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
맨날 받아가네.
Give and take죠. 감사해요, 오늘.
감사합니다. 사진 많이 보내드릴게요.
네. 어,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늘. 가세요.
헬스장 갑니다. 운동 전에 몸을 풀어볼게요.
둘, 셋, 일곱, 여덟, 빵빵 차, 둘, 일곱, 엉덩이 안 뜨게, 여덟, 촬영하니까 더 잘하는데? 넷, 다섯, 하나, 너무 확 내리지 말고, 둘, 아홉, 마지막, 오케이.
셋, 넷, 여섯, 발 안 떼지게. 여덟, 엉덩이 먼저 내려가야지. 일곱, 끊, 끊지 말고 자연스럽게 해봐. 그렇지. 하나, 바로. 둘, 바로. 백 퍼센트, 한 구십 퍼센트만 펴. 일곱, 세 개.
연속으로 세 개 해보자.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운동 다 하고 집에 갑니다. 두 시간 했어요.